그 첫 번째, 예, 그 첫 번째가 뭐냐? 그게 바로 예, 무오 독립선언이라는 겁니다. 무오 독립선언. 중국 길림성에서 독립운동가들이 선언을 하는 것이죠. 무오독립선언. 무오년이니까 천구백십구 년이 이게 십구 년이 기미년이에요. 기미년 그 앞에예요. 무오년이 예, 십팔 년입니다. 예, 무오독립선언이 낭독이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십구 년 일본 동경에서 바로 이팔 독립선언, 이팔 독립선언이 낭독이 됩니다. 그러니까 삼 일, 삼월 일일, 약 한 달 전에 이팔 독립선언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일본에 지금 유학하고 있는 그 유학생들이 중심이 되어가지고 이팔 독립선언이 지금 낭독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떤 독립선언들이 막 나오고 있는 어떤 그런 과정들, 어떤 국제적인 배경을 한번 볼까요? 국제적인 배경을 보니까 지금 국제적으로는 여러분들 윌슨의 파리강화회의 알고 있죠, 여러분들? 윌슨의 민족자결주의. 윌슨의 민족자결주의. 예. 어, 이런 것들이 지금 국제적인, 국제적인 어떤 그런 흐름이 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물론 제가 이건 나중에 앞에 설명드렸지만, 과연 이 여기서 이야기하는 민족이라는 게 뭐냐. 일 차 대전의 승전국의 식민지에는 해당되지 않는다. 일 차 대전의 패전국의 식민지에만 이 민족자결주의가 적용되기 때문에 일 차 대전의 승전국에 들어가 있던 일본의 식민지였던 조선에게는 이 민족자결주의가 해당되지 않는다라고 제가 미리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지만 그래도 여러분 일반은 희망을 갖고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분위기, 어떤 독립운동가들의 어떤 뭐 독립선언이라든지 국제적인 어떤 윌슨의 어떤 민족자결주의, 이런 것들에 힘입어서 드디어, 드디어, 예, 국내에서 삼일운동이 일어나게 되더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예, 윌슨의 민족자결주의, 이팔 독립선언, 예, 무오독립선언, 이런 것들이 이유가 되어서 드디어 삼일운동이 일어나게 되더라 예, 라는 거 여러분이 꼭 기억을 해놓으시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삼일운동. 아, 이거 뭐 사실 근데 여러분들 이건 삼일운동은 뭐 초등학교 때부터 계속 배웠던 내용이라 사실은 어려운 내용은 없습니다. 그리고 수능 시험 문제 이 삼일운동은 반드시 나와요, 여러분들. 반드시 나옵니다, 여러분. 반드시. 여러분 천사백 제, 아, 지금 그거 이제 요거 이제 아마 풀고 있는 아마 친구들도 있을 텐데 천사백 제를 보시면 삼일운동이 왜 중요한가가 아마 눈에 보일 겁니다. 예, 천사백 제는 여러분들 그 단원별로 지금 다 해체를 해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문제를 풀다 보면 문제의 반복되는 그 빈도 횟수를 여러분들이 측정할 수가 있어요. 그 측정하는데 가장 많이 반복되고 있는 주제가 뭐였냐, 주제 중 하나가 뭐냐면 바로 이 삼일운동이에요.
반드시 내요. 왜냐면 교육과정이 아주 중요하게 이 삼일운동이 다뤄지기 때문에 수능에 있는 출제위원들이 안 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삼일운동은 이번 수능에도 또 나올 겁니다. 준비하십시오, 여러분들. 지금 잘 들어주세요, 여러분들. 아시죠? 자, 이 삼일운동은요, 삼일운동은, 음, 민족대표 삼십삼 인부터 출발해야 되겠죠. 민족대표 삼십삼 인. 그리고 이 삼일운동이 그 어떤 날을 이용을 하려고 했냐면, 바로, 예, 고종의 인산일. 고종의 인산일을 이용하려고 합니다. 아주 시험에 잘 나옵니다, 여러분들. 네. 고종의 인산일을 이용하려고 합니다. 자, 고종의 인산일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천구백이십 년대 가면 여러분들 육일공 만세운동이 전개가 돼요. 근데 육일공 만세운동 때는 순종의 인산일입니다. 그러니까 그 차이가 있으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고종의 인산일입니다. 자, 아, 이 삼일운동은요, 아, 맨 처음에는 비폭력 시위로 출발합니다. 예, 비폭력 시위로 출발하는데 이후에, 예, 폭력 시위로 바뀝니다. 음, 그 이유는 뭐냐면 일제가 너무나도 강하게 찍어 누르는 거예요. 강하게 찍어 누르다 보니까 이게 그 태극기만 들고 대한독립 만세 이거 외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아니 우리 아버지 어머니랑 같이 태극기 흔들고 있는데 아버지 어머니 그냥 막 핑핑핑 뭐 날라와서 막 쓰러지시는데 그걸 보고 액션은 아무것도 없이 그저 소리만 외쳐도 대한독립 만세를 외친다? 이거는 불가능한 일이죠. 예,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강하게 압력, 압박을 하다 보니까 예, 폭력적인 어떤 그런 모습들로 전환되고 있다라는 거 어, 기억을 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폭력은 과연 불법일까요? 폭력 시위는 늘 나쁜 걸까요? 네, 한 번쯤은 여러분들이 이런 데서 한번 고민을 좀 해보셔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어, 삼일운동 불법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네, 당연히 불법이었습니다. 그죠? 네, 일제강점기 시대 불법이었죠. 하지만 그 삼일운동이 불법 시위다라고 지금 이야기할 수는 없잖아요. 어떤 법이냐에 따라 가지고 어떤 상황에 따라 가지고 그 폭력 시위라고 하는 것들은 좀 바라볼 수 있는 어떤 그런 각도 이런 것들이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이런 것도 한번 봐두시면 좋겠죠. 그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어, 비폭력 시위가 이제 폭력 시위로 바뀌고 있는 어떤 그런 모습들이 있고요. 여기 이제 노동자 농민들도 굉장히 많이 참여해요. 그 이유 중 특히 농민들이 이제 많이 차, 참여하는데 그 이유는 바로 천구백십 년대 그 토지조화 사업으로 땅을 빼앗긴 그 농민들의 어떤 그 분노 이런 것들이 점철되었기 때문에 나타난 모습일 수도 있겠죠. 네, 여러 모습들도 있다는 걸 기억해 두시고요. 아, 그래서 시위가 도시에서 농촌으로 확산되는 예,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학생들이에요.
이 학생들이, 서울에 있는 학생들이, 어, 이 삼일운동 소식을 갖고 이게 학교 휴, 휴교령을 내리거든요. 휴교령을 내리니까 지방으로 가는 거예요. 뭐 학교를 다닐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지방으로 내려가가지고 이 소식들을 전하고 거기서 또 조직들을 만들어가지고 그 지역에서 또, 아, 삼일운동을 일으키는 것이죠. 뭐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유관순 알고 있죠? 유관순. 서울 이화학당. 이화학당, 어, 그, 거기 출신인데 내려가가지고 아우내 장터, 예, 거기서 또 삼일운동을 또 주도하는 그런 인물, 유관순. 그죠? 연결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어, 이, 이런 그 폭압적인 어떤 그 압박 중에서 그 대표적인 그런 학살이라고 한다면 이 제암리 학살 사건이 있어요. 제암리 학살 사건. 제암리 학살 사건. 요거는 이제 그 화성, 수원 화성, 예, 그쪽에서 있었는 그 지역이거든요, 지금. 예, 경기도. 이 제암리에서, 어, 그 시위에 가담했던 남자들, 그 마을에 있는 남자들을 다 교회당으로 다 집합을 시켜요. 집합을 시키고 문을 걸어 잠그고 불을 질러버리죠. 그 불이 질러지니까 그 안에서 예, 뛰쳐나오려는 그런 사람들을 총으로 어, 쏴 죽였던 바로 이 제암리 학살 사건. 네. 아, 뭐 그 장면을 뭐 재현하기가 너무 힘드네요. 네, 제암리 학살 사건도 있었다라는 거 어, 기억을 좀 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삼일운동이 미친 영향, 이 미친 영향은 굉장히 많습니다. 먼저 국제적인 영향을 본다면요. 그 약소민족국가, 약소민족국가들의 민족해방운동, 바로 민족해방운동, 민해운에 영향을 끼치고 있어요. 이 민족해방운동의 대표적인, 아, 대표적인 케이스라면 중국의 오사운동이라든지 또 인도의 간디, 인도의 간디, 네, 이런 그 운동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는 거 기억을 좀 해놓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또 미친 영향이, 국내에 미친 영향은 뭐가 있냐면요. 민족대표 삼십삼 인이 이게 처음부터 끝까지 지도하지 못해요. 민족대표 삼십삼 인은 지금 우리가 독립합니다 라는 걸 선언만 합니다. 선언만 하고 그냥 경찰서에 전화를 해서 자수를 해요. 자수를 하고 그냥 잡혀갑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민족대표 삼십삼 인은 지금 이런 삼일운동이 지금 바로 이런 상황, 지금 비폭력에서 폭력으로 지금 전환된다고 했잖아요. 이런 상황을 두려워했던 거예요. 예견했던 거예요. 아, 이게 이런 식의 어떤 그 희생이 나면 안 된다. 아, 우리의 이런 독립선언이 나왔던 어떤 그 연장선상에서 우리도 민족대표 삼십삼 인, 이 종교계 인사들이 중심이 돼요. 종교계 인사들이 중심이 된 민족대표 삼십삼 인이 독립선언을 하는 것, 여기까지다. 어, 여기까지다.
이렇게 이런 대규모의 시위로 되는 거는 자기들은 원치 않는다라고 해가지고 전화로 자수해서 끌려가거든요. 아, 그러다 보니까 이 민족대표 삼십삼 인이 처음부터 끝까지 지도를 못합니다. 종교계가 주도가 된 민족대표 삼십삼 인, 민족대표 삼십삼 인이 예, 지도하지를 못해요. 자, 이러다 보니까, 이러다 보니까 이 삼일운동이 지금 전, 아주 전국에서 벌어졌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산발적인 이런 어떤 저항이 되다 보니까 그냥 여기 진압하면 끝, 여기 진압하면 끝, 이런 식이 돼버린 거예요. 조직화되질 않는 거예요. 아, 그래서 결국 이 삼일운동은 일제의 어떤 탄압에 의해서 결국 이제 실패로 돌아가지 않습니까? 그 이유 중에 하나 뭐냐? 바로 지도부의 부재였다. 지도부의 부재였다. 그래서 그 지도부의 부재, 이런 어떤 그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바로 임시정부 수립의 필요성. 예, 예, 임시정부 수립의 필요성. 그래서 임시정부가 수립되는 것이고, 그리고, 음, 항일 무장투쟁. 자, 이제 이 삼일운동을 통해서 전 어떤 민족의 어떤 의지를 확인한 거예요. 오! 그래! 싸우면 되는구나. 이제 시작이다. 천구백십 년대 독립운동 기지에서 힘을 비축해놨잖아요. 그 힘을 삼일운동을 계기로 해서 이제 보여주자! 라고 해서 그 무장투쟁, 이 무장투쟁이 활성화되는, 예, 무장투쟁이 활성화되는, 예, 그런 계기로도 작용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 어, 요걸 여러분들이 좀 기억해 놓으시라는 이야기입니다.